저도 퀴즈를 좀
오,
네. 아니 오늘 무슨 퀴즈 결전인가요?
내보겠습니다. 네네.
예?
오늘 저는 쉽게 낼게요. 아, 아까 저작권 상표권은 조금 알듯하면서도 좀
예, 예. 네.
맞아요.
어려웠는데 아주 쉽게 제가 오엑스로 드리겠습니다.
네. 오엑스, 또 오엑스 판을 또 갖다 놓으셨구나.
네, 그렇죠.
그래서 예, 예, 한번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서 저 유사 상표는 과연 상표권, 상표법에 위배가 될까요?
네.
안 될까요? 위반일까요? 위반이 아닐까요? 한번 보시죠.
네.
이 왼쪽에 오리지널 브랜드는 다 아시죠? 제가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 그 옆에 이제 유사한 패러디 브랜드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laughs> 스타박시.
짝퉁 브랜드죠. 근데 이게 스타카토로 읽으면요, 스타 박씨, 그럼 제비가 그려져 있어서
네. 그럼 뭐, 음.
어, 그쵸.
박씨 커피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걸 또 부드럽게 읽으면 스타박씨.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그럼 약간 또 짝퉁 느낌은 있어요.
아, 저 제비가 들어가 있네요.
그럼요. 박씨,
대박이죠.
박씨 맞네, 그러면.
박씨.
아이디어가 있죠.
예.
이것은 과연 이 상표법 위반일까요? 아닐까요? 위반이면 O, 아니면 X.
어, 저는 위반 아닌 것 같아요.
아, 위반이 아니다.
예, 예.
나름의 아이디어가 들어있다.
제, 제비가 일단 박씨를 몰고 온 거기 때문에
제비가, 제비, 박씨.
그렇죠.
아닌 것 같다. 예.
네.
요, 음.
자, 그 다음도 한번 보세요. 자, 버버리는 다 아실 거예요.
네네.
자, 근데 그 옆에는 노래 연습장입니다. 노래방.
네.
버버리 노래방.
네.
이거는 위반일까요? 아닐까요?
이것도 아닌,
저는,
음.
이거는,
그니까요. 제 마음, 마음에는 이거예요, 사실.
네, 예, 예.
마음은, 다 마음은
음. 네, 네.
마음은 이거예요.
우리 서민 공감을 하고 계신데, 자,
그니까요.
음.
아까는 그래도 제비 그림과 박씨라는 단어가 있었죠.
네네.
이거는 노래방이라는 업종이 다를 뿐이지 그냥 그대로 썼습니다.
네네.
사실상.
맞아요.
아.
네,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한번
네네.
음.
생각을 해보시죠. 그 다음을 또 보시죠. 뭐 잘 아시는 패션 브랜드인데
네네.
오,
프라닭.
네. 닭.
아까 이거 루이비통 닭과
다, 그쵸.
네네.
같은 사례입니다. 프라닭, 프라닭 이렇게 빨리 읽으셔도 <laughs> 아, 그렇죠.
차라리 후다닥 하지. 그랬으면은 좀 덜할 텐데요.
네.
후다다.
예.
요거 위반일까요? 아닐까요?
아, 이거 아닌 것 같거든요, 저는.
그 아까랑 하면
네네.
예.
이건데,
예.
어.
이걸로 들어줄까요?
예, 이거 아니, 아니야.
<laughs> 이걸로 들어줄까요?
다 아닌 걸로.
프라닭. 예, 예, 예.
야,
아닌 걸로 들까요?
예.
다, 다 우리 서민의 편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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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또 있습니다.
예.
네.
그거 재밌네요, 근데.
아,
이건 아까 보신
네.
이거는 완전 아까 그
거죠?
네.
아까.
사례예요. 완전 그 사례예요.
이거 아까 저 결국은 다 돈 물어낸 거
그쵸.
네.
돈을
들으셨죠?
이거는 근데
네.
물어댄.
너무 그 상표가 거의 더 똑같아서 이거는.
네. 그러니까요. 거기다 로고까지도 이제 차용이 됐다.
요거는 저는 오 들, 네.
네, 오.
오, 오.
그래도 전 이거.
이번엔 오. 그래, 아,
<laughs>
명품, 명품을 엄청 좋아하신다니까요, 이렇게.
변호사인데. 자, 그럼 요번 거 아주 재밌습니다.
응, 응, 응.
자, 아시는 브랜드인데 <laughs> 킹버거.
네.
킹버거.
왕버거예요.
어, 저거는 진짜 아니에요.
킹버거.
그럴 수 있잖아요.
저거 아니, 저건 아니, 저 거꾸로 간 거였는데.
그럼요.
응.
킹버거인데 혹시 또 먼 데서 보시고 온 분들은 음, 그 브랜드구나 그래
응.
그쵸, 맞아요.
돌아서 드실 수도 있지 않을까.
응.
맞아요.
네, 자, 또 있습니다.
<gasps> 어머.
네, 넷도날드 뭘까요? 넷도날드. 이거 피씨방입니다.
피씨방.
네, 넷도날드 피씨방.
아, 아이디어가 너무 좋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넷, 인터넷, 넷도날드.
근데 오늘 참 이거 보면서 참 공부 많이 하게 하네요.
네.
예?
그런데 이거 다큐멘터리 심층 탐사에 나왔던 사례인데
고민도 하고. 네.
아,
넷도날드는 결국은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음.
네, 안타까운 이 사업이었어요.
음,
네.
자, 지금 뭐 이제 오엑스를 우리가 재미삼아 해봤습니다만, 예, 지금 이제 사실은 양 변호사님이 누구보다 이거 위반이다 아니다, 위약금 물어야 된다 아니다, 잘하실 분인데 지금 우리 저 시청자들과 함께 공감하기 위해서 다 봐주는 쪽으로 X를 드셨어요.
네네. 음. 음. 네. 그런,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뭐 생각이 없으니까 지금 한다 하지만은, 음.
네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좀 허용해야 될까요?
예?
아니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그냥 서민 입장에서 사 먹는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는 그냥 괜찮다고 보거든요.
네. 네네.
응?
이 대부분이 언론에서 한 번씩은 다뤄졌던 사례들인데,
네.
맞아요.
이 저야 시사평론을 하니까 언론적 관점에서 보면 대부분 명품 브랜드가 너무하네.
음, 음.
음,
왜냐면 저게 우리가 길가에 나가면 뭐 수백 개 전국에 체인이 뿌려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동네에 그냥 하나씩 있는 집들이에요.
맞아요.
그쵸.
네.
음.
그 뭐 예를 들어 노래방 이름을 뭐라고 단들. 사실은 이 명품 자동차 브랜드 이름 단 노래방 많거든요, 동네마다. 뭐 아우땡 노래방, 뭐 벤땡 노래방
음, 맞아요.
네, 예, 예, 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다 걸리는 건가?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음.
음.
해보는데, 어, 이게 다 걸면 걸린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아유, 요즘, 아유, 세상도 각박하고 살기 힘든데 이런 거 그냥 동네 하나씩 있는 거는 그냥 그러려냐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진짜.
네. 네.
이런 거 물고 늘어지지 않고 좀 대기업에서, 예, 규제를 좀 풀어주고 냅뒀으면 좋겠으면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요거는 상표법, 우리가 상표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시계 사례나 무슨 뭐 가정용품 사례처럼 많이 그걸 만들어내서 막 시장에 갖다 뿌려요, 싸게. 그러면 이제 문제는 시장이 침해가 되지만 이건 업종도 다르고 그냥 동네마다 점포잖아요. 저도 좀 봐줬으면 하는 생각은 있는데 쉬워 보이진 않네요.
네. 그쵸. 그럼 변호사님, 이런 그 유사한 그 상표 이렇게 하신 분들 처벌 받을 수 있나요?
음.
이게 실제로 일부 사례들은 문제가 됐던 사례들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저 피씨방 같은 경우에도 어, 그 브랜드 맥땡날드에서 어, 철거를 안 하면 나는 소송에 들어가겠다라고 해서 결국에는 이제 문을 뭐 닫았었고, 그리고 그 커피 전문점 스땡벅스 있잖아요.
음.
네네.
그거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나왔냐면 어, 로고 모양이 다르다라고 해서 상표권 침해가 아니다라는 판단도 사실은 있었어요. 그래서 법원의 판단도 사실은 이게 사람이 보고 느끼는 조금 주관이 개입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판단마다 조금씩 이제 다른 부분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기업들에서도 보통은 상표권 침해다라고 소송이 들어갈 때 상표권 침해가 인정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늘 같이 따라가는 게 부정경쟁 강-, 방지법 위반이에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함께 소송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침해가 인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문을 다 실질적으로 닫거나 아니면 간판을 바꿔 달고 영업을 하시거나 뭐 그러는 사실 상황밖에 안 되죠.
음.